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이월 십일 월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로, 오십칠 절로 팔십 절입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너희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하여 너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준비시킨 사역자 요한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누가복음이 예수님에 관한 이 복음을 서술하면서 앞에 이미 알려진 바 된 아마도 마가복음의 내용이라든가 마태복음의 내용, 요한복음의 내용을 알고 있는 자들에게 그 예수에 관한 구원의 복음을 근원부터 자세히 살펴서 이런 내용도 더 예수님과 관련하여 연결하여 알면 좋겠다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런 목적으로 서술된 게 또한 누가복음이고요. 복음을 모르는 처음 듣는 자들에게 복음을 소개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이미 들어 알고 있는 데오빌로라고 하는 그러한 중직자에게, 로마 시대의 고위 관리로 여겨지는 그에게 그 아는 바를 더욱 분명하게 하려고, 더욱 풍성하게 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전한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부터 시작하지 않고 예수님에 앞서 와서 그 길을 예비하는 자로 부름받은 사역자인 세례 요한으로 시작하는데, 다른 복음서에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는 세례 요한의 출생과 관련된 더 깊은 내용을 서술해 주는 것이 누가복음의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례 요한의 부모인 제사장 집안인 출신인 제사장 사가랴와 그의 모친 엘리사벳에 대한 것부터 먼저 서술하고 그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세례 요한을 잉태하게 됐는지 내용을 그래서 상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때가 되어 세례 요한이 출생하게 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이 출생에 관련된 것을 통하여 주시는 본문의 내용을 보면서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준비시키신 사역자구나 하는 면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싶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다 알고 있겠죠. 그런데 뭐까지 준비시켰냐? 그의 이름이 왜 요한이라고 지었는지조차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이 짓게 하셨구나. 그의 부친이나 조상들이 지었다고 하면 절대로 세례 요한이라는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는 이름을 짓지 아니하겠구나 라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람들이 이제 아이가 출생할 때가 됐으니 이름이 뭐라고 지을 거냐고 말할 때 추천을 사가랴라고 지으래요. 사가랴 이 세. 그런 거 보면 보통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조상들 가운데 있던 이름을 후대가 또 쓰는 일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거를 주니어 영어로는 이 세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니까 사가랴 이 세, 사가랴 이 세인지 삼 세는 알 수 없죠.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그 이름을 처음 쓴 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좌우지간 그렇게 쓰라고 조언을 했지만 엘리사벳도 또 현재 말 못하는 사가랴도 아니라 둘이 동시에 똑같이 요한이라고 지라. 왜죠? 하나님이 요한이라고 지으라고 뜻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순종하여. 이름만 아니라 사역도. 오늘 사가랴가 자식을 낳고 요한이라 이름을 짓고 이제 입이 풀려 말을 할 수 있게 되자 사가랴가 한 찬양에 대한 것들이 소개되고 있는데 그 찬양의 내용이 세례 요한이 어떤 일을 하는 인물이고 그가 하는 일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백성에게 올 구원의 주님이 어떤 일을 하는 구원인지 자기 백성을 돌보아사 속량하시는 분이라는 것들을 이 찬양의 내용에 알려주고 있고 우리를 위하는 구원의 뿔로 그중 다윗의 집에서 나는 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 그 앞에 와서 그 길을 닦는데 세례 요한의 이 요한, 자기 아들 요한의 사역으로 인하여 오실 그 그리스도 주님은 백성의 죄를 속량하는 분이고 또 다윗의 집에서 나오는 다윗의 왕권을 가지고 오는 분이라는 것들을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분을 위하여 그의 앞에 먼저 와서 그의 길을 닦아주는 사역을 할 자가 바로 자기 아들 요한이라고 하는 것까지 알려줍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이름만 아니라 할 사역도 하나님이 맡긴 그 길을 감당하는 사역을 하도록 준비되었구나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름의 지어짐, 출생의 과정, 그리고 할, 앞으로 할 일, 모든 것이 하나님이 준비시킨 내용이라는 것들이죠. 이런 걸 보면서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일에 준비된 인생일까를 한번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로 예수 믿게 하는 과정이라든가 이런 여러 손길들을 보면서 내 의지라면, 우리의 의지라면 이름도 그렇게 짓지 않았겠지만 세례 요한으로 보면 우리도 내 의지라면 이런 길을 가지도 이렇게 행하지도 않았겠지만 지금 현재 내 뜻이 아닌 뭔가 하나님의 섭리와 손길 속에서 지금 이 위치에 있고 가고 있다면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일이 뭘지를 묵상해 본다면 우리도 하는 일은 다르지만 하나님이 준비시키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꾼으로, 인생으로서 보다 준비될 수 있지 않은가. 그렇게 하시면 그 일을 하게 하려고 하신 거라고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뜻과 의지로 인해 이루어진 것이 있다면 잘 묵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뜻하신 바를 더 깊이 이해하고 분별하는 좋은 묵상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준비시킨 인생으로서 세례요한을 보면서 우리 인생에도 그러한 손길이 없나 묵상해 본다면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고 우리가 가기를 원하는지 분별하는 데 도움될 줄로 믿습니다. 이 묵상을 통하여 그러한 유익을 얻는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